안녕하세요. 12월의 첫째 주 목요일입니다. 외국인의 4천억 원대 매도 공세 속에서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3,400억 원의 든든한 매수로 시장의 균형추 역할을 해주고 있네요. 마치 줄다리기 대회 같았던 어제 장, 비철금속과 IT 서비스가 힘차게 로프를 당기는 동안 유틸리티 업종은 잠시 숨을 고르는 모습이었습니다. 트럼프의 우크라이나 평화 협상안이 시장의 새로운 변수로 등장했고, 미국의 중국 반도체 제재 강화는 글로벌 공급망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어요. 애플이 아마존의 AI 칩을 선택하며 기술 패권의 새 판을 짜고 있는 가운데 비상계엄 선포 이후 요동치는 가상자산 시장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도 210억 원의 순매수로 힘을 보태며 시장의 하방을 든든히 받쳐주고 있어요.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이 시장에서 오늘은 어떤 투자의 나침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는 국방산업 전반에 강력한 상승 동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RF 시스템즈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기업은 천궁 이하의 사우디, 이라크 수출 수주에 성공했고 우크라이나의 한국 방공 시스템 도입 검토까지 더해지며 valuation re-rating이 기대됩니다. 현대로템, LIG 넥스원과의 신규 계약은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제공할 것으로 전망되며 기술력과 수주 실적이 주가의 핵심 모멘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웨이비스의 경우 GaN RF 반도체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LSAM 개발에 성공했고 핵심 부품 공급사로 선정되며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휴니드는 보잉사와의 F-15EX 항공전장비 공급 계약과 더불어 한화 시스템과의 전술정보통신체계 계약이 추가되며 글로벌 방산 기업으로의 도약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방위산업 전반의 수혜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기술력과 수주 실적을 겸비한 기업들의 성장세가 돋보입니다. 중국이 갈륨과 게르마늄 등 핵심 광물의 수출 제한을 강화하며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의 새로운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피델릭스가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중국 SMIC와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 5나노 칩 개발에 성공하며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PBR 0.87배의 저평가 상태와 22.68%의 낮은 부채 비율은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반도체 공정용 초정밀 부품과 소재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의 수출 규제 강화로 인한 대체 공급망 구축 수혜가 예상됩니다.
넥스트칩은 AI 반도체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글로벌 고객사들과의 협력을 확대하고 있으며 특히 HBM 관련 IP 포트폴리오 강화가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중 패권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기술 자립도가 높고 대체 공급망 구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의 경쟁력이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가 발트해 연안의 첫 번째 원전에 이어 두 번째 원전 사업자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 수력 원자력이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는 가운데 국내 원전 기업들의 성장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원전과 SMR, 양수발전 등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견고한 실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폴란드 신규 원전 수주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기술력과 실적이 주가의 핵심 모멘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진파워는 발전설비 정비 부문에서 안정적인 수주를 확보하고 있으며 아부다비 원전 정비 법인 설립을 통해 중동 시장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한전 KPS는 UAE 바라카 원전 경상정비공사 계약금액 증액과 체코 두코바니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으로 글로벌 원전 정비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원전 산업의 글로벌 르네상스가 본격화되는 가운데 기술력과 실적을 겸비한 기업들의 성장세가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금융위원회가 법인의 가상자산 원화계좌 개설 허용 로드맵을 발표하며 가상자산 시장의 제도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투자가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두나무 지분가치 상승과 22.07%의 낮은 부채 비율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3분기 영업이익 870억 원, 당기순이익 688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실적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두나무 투자로 인한 1조 원 이상의 평가이익과 STO 사업 확장을 통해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칩타다나 증권사 지분 80% 취득을 통한 해외 진출 전략도 주목할 만합니다. 제도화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는 가상자산 시장에서 기술력과 사업 확장성을 겸비한 기업들의 도약이 기대됩니다. 워런 버핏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것이다. 어제의 시장은 마치 거대한 체스 게임처럼 흥미진진했습니다.
외국인들의 현물 매도세가 시장의 한 축을 흔드는 동안 개인과 기관은 묵묵히 매수 기회를 찾아 나섰습니다. AI와 로봇 산업이 380억 달러 규모의 미래를 그려내는 동안 반도체 시장은 첨단 기술 패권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평화 협상안은 지정학적 긴장의 끈을 한층 팽팽하게 만들었고, 애플의 트레이니엄 2 도입은 AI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8천만 원대에서 1억 3천만 원대로 롤러코스터를 탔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기회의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버핏이 말했듯이 우리는 미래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목요일 하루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도 의미 있는 발자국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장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